안녕하세요. 근로독해 김준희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실수가 잦은 알바 근로자에 대한 고민이 있는 사장님의 사연입니다. 배달 전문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알바 근로자가 새로 들어왔는데 실수를 빈번하게 합니다. 처음에는 그럴 수 있지 하면서 넘겼는데 배달 음식을 기사님께 잘못 전달하거나 주문을 잘못 받는 일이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고객님께 음식값을 환불해 주거나 다시 조리하여 배달을 보내곤 하는데요. 자주 그러니까 손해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알바 근로자가 실수할 때마다 그 금액을 청구해도 되는지 아니면 더 좋은 해결 방안이 있을지 고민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선은 업무 능력을 개선할 기회를 주시는 것이 먼저고, 그럼에도 변화가 없다면 다른 조치를 생각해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다소 원론적인 답을 드렸는데요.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 일을 시작하자마자 다 잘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니 개선할 기회를 우선 주시는 것에 대한 의견을 드린 겁니다. 하지만 그런 실수가 매우 반복되고 교육을 하여도 개선의 가능성이 없다면 불가피하게 해고를 고민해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 쟁점은 알바 근로자의 실수로 인한 손해를 청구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인 것 같아요. 기본적인 개념은 근로자의 노동력에 대한 대가로서 임금을 지급하면서 사용자는 이윤을 창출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구조에 따르면 근로자는 근로계약에 따른 노동을 제공하고 임금을 받으면 되는 것이죠. 근로계약에 따른 근로를 제대로 제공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그에 상응하는 임금을 지급받지 못하는 것은 당연한 거고요. 만약 그 근로의 내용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근로계약 위반으로 징계가 가능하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적어도 노동법의 근로계약 관계에서는 이 정도 제재가 한계라는 것을 기억해 줄 필요가 있어요. 다만 근로자의 고의 또는 과실에 의해서 사용자가 손해를 보았다면 이에 대한 책임은 누구에게 있을 것인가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 손해에서 고객에 대한 책임은 우선 사용자에게 있다고 봄이 타당한 거예요. 창출된 이윤을 근로자에게 배분할 책임이 없듯이 고객에 대한 책임 역시 우선은 사용자에게 있다고 보는 것이 맞는데요. 그렇다고 손해의 원인을 일으킨 근로자에게 책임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앞서 정리한 것과 같이 문제된 행동에 따라서 임금공제와 징계가 가능하고요. 넘어서서 민사상 손해배상이 가능한 것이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손해배상 청구는 가능하지만 법원의 인정 가능성은 좀 낮습니다. 종합해보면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 근로자에게 금액을 청구할 수는 있지만 해당 근로자가 난 배상하지 못하겠다고 할 경우에는 법원의 판단이 없는 상황에서는 그 손해를 강제로 충당할 방법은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은연중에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받을 급여에서 공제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런데 해당 근로자가 일한 임금은 다 받아야 된다고 주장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이럴 경우에 그 주장은 임금 전액 지급의 원칙에 따라서 근로자의 주장이 타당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일을 잘 할 수 있는 기회, 즉 이 시간을 좀 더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발생한 손해를 일방적으로 근로자에게 부담하는 것은 적어도 근로자가 반성하고 수용할 수 있는 수준에서 제시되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나아가서 일방적으로 임금에서 공제해버렸을 경우에는 임금체불로 인정될 여지도 있다는 점에서 사장님들께서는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근로독해였습니다.